안녕하세요 여러분, BRISNAP TV 제임스입니다. <laughs> 여러분, 예, 제가 좀 왜 웃냐면은 이 영상을 지금 세 번째 찍고 있거든요. 이거 언박싱 영상을 제가 찍으려고 하는데, 예, 벌써 뜯어져 있죠? <laughs> 언박싱 영상을 세 번째 찍고 있어요. 아, 영상 설정을 잘못해서, 아, 진짜. 여러분, 매뉴얼은 꼭, 요즘에는 온라인 매뉴얼이 잘 돼 있으니까요. 온라인 매뉴얼 꼭 읽으시기 바랍니다. 네, 저처럼 이렇게 세 번씩 하지 마시고. 자, 오랜만에 제가 카메라를 구매했습니다. 소니 알파 세븐 마크 포를 구매를 했고요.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laughs> 세 번째지만, 세 번째 언박싱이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열면은 안에 매뉴얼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 충전선, 충전선이 있습니다. 충전선을 이거를 이렇게 세 개나 줄 거면은 차라리 충전기를 하나 주는 게 어떤가라는 제 생각을 해봤는데, 네, 이렇게 들어있고, 요 유에스비로 해서 충전기가 아니라 유, 요 선을 꼽고 유에스비로 충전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어, Type-C 케이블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Type-C 케이블 들어있고, 안에 그리고 배터리랑 바디도 들어있는데 그거는 제가 빼놨어요. 지금 빼서 다른 거 안 쓰니까 스트랩도 있습니다. 스트랩도, 스트랩도 저도 저 원래 순정 스트랩 안 쓰니까 넣어놓고 요렇게 마크 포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우선은 알파 세븐 씨랑 처음 느꼈을 때 가장 큰 다른 점은 이 그립감이 확실히 다릅니다. 그립이 손에 확 들어오는 그 느낌이 너무 좋고, 이, 이 그립감이 무슨 느낌이냐면, 옛날에 제가 처음에 카메라 구, 구매하러 갔을 때 거기 이제 용산에서 구매했는데, 거기 아저씨께서 남자는 니콘이지 이 그립을 한번 잡아보라면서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손에 꽉 차는 느낌이 그때랑 아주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립이 아주 꽉 들어오고, 저는 손이 작은 편이라서 여기 새끼손가락이 그렇게 놓이지 않고 딱 좋은 것 같네요. 이렇게 돼 있고, 요 다이얼도 뒤에도 있고 앞에도 있고, 요 다이얼 요거 알파 세븐 씨에는 없어가지고 요거를 휠로 돌려야 하는데, 아, 너무 귀찮아서 그냥 뭐야 조리개 우선 모드로만 촬영을 했거든요. 요것도 이렇게 있으니까 좀 더 미세하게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예쁘다고 하기에는 <laughs> 이게 항상 같은 모양이어서 조금 그렇게 막 엄청 설레진 않는데 역시 새 카메라를 사니까 좋긴 좋습니다. 제가 다음 달에 이 카메라를 two body를 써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고, swivel 액정도 있고, 좋네요. 딱 잡았을 때 이 느낌이. 알파 세븐 씨가 나쁜 카메라가 아니에요. 알파 세븐 씨도 제가 지금 하는 촬영, 사진 촬영, 영상 촬영에 진짜 차고도 넘치는 스펙을 갖고 있는데 이런 조작감이 조금 불편한 건 사실입니다. 이 그립감도 마크포에 비하면 정말 소니 알파 세븐 일 세대의 그런 그립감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그립이 있다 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조금 안 좋긴 하지만 그래서 요게 좀 필요했어요. 조작감을 조금이나마, 많은 조작을 쓰진 않지만 이 다이얼도 우선 필요했고, 아무래도 사 세대 바디다 보니까 좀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게 확실해서 이 친구로 구매를 했습니다. 삼 세대를 살까 하다가 제가 아무래도 삼 대, 삼 세대 사면은 조금 쓰다가 후회할 것 같아서 조금, 어, 무리해서 구매를 했고, 다행히도 요번에 호주에서 그 기프트 카드 세일을 해갖고 그걸로 기프트 카드 신공으로 해서 조금 싸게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필름 유튜버지만, 저희 필름 많이 유튜브로 많이 활동을 했지만, 그래도 이제 디지털 바디를 제가 상업 사진 촬영하면서 필요로 하고 많이 쓰다 보니까 요, 요런 이제 디지털 바디들도 조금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쓰고 있는 알파 세븐 씨도 어, 리뷰를 해볼 거고, 그리고 엠포도 리뷰해보고 디지털 렌즈들도 리뷰를 해보면서 더 많은 컨텐츠를 여러분과 어, 공유를 해보려고 해요. 요게 더 쌌지만, <laughs> 이게 더 싼 카메라였지만 이 엠포를 샀을 때보다는, 아니 엠쓰리를 샀을 때보다는 어, 기쁘지가 않습니다. 요거는 여러분 라이카 구매했을 때 이 기쁨은 어떤 라이카를 사셔도 진짜 달라요. 엄청 기분이 좋아요, 이거 라이카. 근데 엠포도 기분이 좋지만 얘, 얘 샀을 때만큼은 아니다 라는 거를 얘기해 보면서 제가 요거는 또 좀, 좀 더 써보고, 그리고 또 한번 엠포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은 영상이었고요. 이렇게 언박싱 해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